어느 아파트 근처 세탁소에서 화재가 났습니다. 불은 가게를 전부 태워버렸고 며칠 뒤 아파트 벽보에 사과문 하나가 붙었습니다. 모든 옷이 타버려 너무 죄송합니다. 옷을 맡기신 분들은 종류와 수량을 알려주세요. 그 공고문 아래 한 주민이 글을 남겼습니다. 아저씨, 저는 양복 한 벌 뿐이지만 보상받지 않겠습니다. 그 많은 옷을 어떻게 다 변상하시겠어요? 용기를 내세요. 그 말 한마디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. 다른 주민들도 잇따라 괜찮습니다. 보상 안 받겠습니다. 따뜻한 글이 하나둘 벽보 여백을 채워갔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 금일봉을 전했습니다. 소식이 퍼지자 또 다른 누군가, 또 다른 누군가가 도움을 보냈습니다. 얼마 후 또 한 장의 종이가 붙었습니다. 세탁소 주인의 감사문이었습니다. 여러분, 정말 감사합니다. 월남전에서 어렵게 벌어 일군 삶이었지만 한순간에 잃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저와 가족에게 다시 살아갈 힘을 주었습니다. 은혜에 꼭 보답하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나비 효과입니다. 작은 말 한마디, 작은 배려 하나가 세상을 움직였습니다. 희망이 없는 사람도, 가진 것이 적은 사람도 그 따뜻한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.